눈에 보이지 않는 정보가 하늘 위 드론을 타고 흘러다니는 세상. 우리는 얼마나 안전할까요? 그리고 우리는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드론 보안, 개인정보 보호. 단순한 기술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지금 우리의 삶을 지키는 새로운 감시와 대응의 영역입니다. 전문가의 시선으로 당신의 일상 속 보안 취약점을 함께 들여다봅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현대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드론은 단순한 민간 및 군사 목적의 장비를 넘어 심각한 테러 수단으로 변모했다. 드론을 이용한 테러는 전통적인 테러리즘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으며 기존의 보안 시스템으로는 대응하기 어려운 새로운 위협을 만들어냈다. 이러한 기술적 변화는 국가 안보와 공공안전에 심각한 도전을 제기한다. 테러리스트들은 드론의 특성을 악용하여 매우 정교하고 치명적인 공격 방식을 개발했다. 소형 드론은 레이더와 기존 감지 시스템을 쉽게 피해갈 수 있으며 폭발물이나 생화학 무기를 탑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다. 특히 도심 지역이나 밀집된 공공장소에서의 공격은 대규모 인명 피해를 초래할 수 있는 심각한 위험 요소로 작용한다. 중동 지역의 분쟁 사례들은 드론 테러의 실제적인 위험성을 명확히 보여준다. 테러 조직들은 상업용 드론을 개조하여 정찰, 감시, 직접적인 공격에 활용했다. 시리아와 이라크 지역에서 발생한 여러 사건들은 드론이 얼마나 위험한 무기로 변모할 수 있는지를 증명했다. 소규모 드론을 이용한 공격은 기존의 대응 메커니즘을 무력화시키는 새로운 전투 방식을 제시했다. 드론을 통한 테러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다각적인 접근이 필요하다. 첫째, 첨단 탐지 기술의 개발이 시급하다. 전자기 간섭, 음파 탐지, 열화상 기술 등을 통해 드론의 이동과 접근을 사전에 차단할 수 있는 시스템이 요구된다. 둘째, 법적 규제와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야 한다. 드론 운용에 대한 엄격한 규제와 불법 드론 사용에 대한 강력한 처벌이 필요하다. 기술적 대응 방안으로는 드론 방어 시스템의 고도화가 중요하다. GPS jamming, 전자기 차단, 네트워크 교란 기술 등을 통해 적대적 드론의 제어권을 무력화할 수 있는 솔루션 개발에 집중해야 한다. 또한 인공지능 기반의 드론 식별 및 대응 시스템 구축도 필수적이다. 결론적으로 드론을 이용한 테러는 단순한 미래의 위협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 위험이다. 국가 안보 및 대테러 기관들은 이러한 새로운 형태의 위협에 대해 지속적으로 대비하고 혁신적인 대응 전략을 수립해야 한다.
기술, 법, 정책, 국제협력 등 다양한 측면에서의 통합적 접근만이 이 심각한 도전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을 것이다. 현대 군사기술의 발전과 함께 드론은 점점 더 복잡하고 정교한 정찰 및 공격 능력을 갖추고 있다. 드론 기술의 급격한 진화는 전통적인 군사 전략과 대응 메커니즘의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왔다. 이러한 상황에서 드론을 통한 정찰 및 공격의 위협은 국가 안보의 심각한 도전 과제로 대두되고 있다. 정찰용 드론은 적대적 영역에서 매우 효과적인 정보 수집 도구로 활용된다. 고해상도 카메라, 열화상 센서, 신호정보 장비 등을 탑재한 드론은 실시간으로 상세한 지형 정보, 군사시설 배치, 병력 이동 상황 등을 정밀하게 분석할 수 있다. 이러한 정보 수집은 적군의 전략적 약점을 파악하고 작전 계획을 수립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공격용 드론의 발전은 더욱 치명적인 군사적 위협을 구성한다. 현대의 군사용 드론은 정밀 유도 무기 시스템을 탑재하여 원거리에서 목표물을 정확하게 타격할 수 있다. 무인 시스템의 특성상 인명피해 없이 적대적인 군사작전을 수행할 수 있어 전통적인 전투 방식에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왔다. 대응 전략의 핵심은 다층적이고 복합적인 접근 방식에 있다. 첫째, 첨단 레이더와 전자기 간섭 기술을 활용하여 드론의 접근을 조기에 탐지하고 추적해야 한다. 고성능 레이더 시스템과 전자전 장비는 드론의 비행 경로와 통신 신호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다. 둘째, 드론 대응 전자기 방해 및 jamming 기술을 개발해야 한다. 드론의 통신 신호와 제어 시스템을 교란시키거나 차단함으로써 적의 드론 운용을 무력화할 수 있다. 이는 드론의 자율 비행 능력을 제한하고 궁극적으로 임무 수행을 방해하는 핵심 전략이다. 셋째, 물리적 대응 수단도 중요하다. 레이저 무기 시스템, 전자기 펄스 장비, 대드론 저격 시스템 등 다양한 물리적 무력화 기술을 개발하고 배치해야 한다. 이러한 기술은 적대적 드론을 직접 격추하거나 무력화할 수 있는 직접적인 대응 수단을 제공한다. 또한 인공지능과 머신러닝 기술을 활용한 예측 및 대응 시스템의 개발이 필수적이다. 드론의 예상 비행 경로와 잠재적 위협을 사전에 분석하고 자동으로 대응 조치를 수행할 수 있는 지능형 시스템을 구축해야 한다. 결론적으로 드론을 이용한 정찰 및 공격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기술적, 전술적, 전략적 측면에서 지속적인 투자와 혁신이 요구된다. 급변하는 군사기술 환경에서 대응 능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연구개발과 기술 혁신이 필수적이다. 현대 군사 환경에서 드론의 위협은 점점 더 복잡하고 다양해지고 있다.
이러한 새로운 도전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전문화된 대응 조직이 필수적이다. 드론 방어를 위한 전담 부대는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국가 안보를 위한 필수 전략이 되었다. 전담 부대를 구성할 때는 다양한 전문성을 가진 인력을 통합해야 한다. 사이버 보안 전문가, 전자전 전문가, 통신 기술자, 정보 분석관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하나의 팀으로 협력해야 한다. 이들은 드론의 기술적 특성, 운용 방식, 잠재적 위협을 종합적으로 이해하고 대응할 수 있어야 한다. 팀의 핵심 역량은 실시간 드론 탐지와 대응 능력에 있다. 첨단 레이더 시스템, 전자기 간섭 장비, jamming 기술 등을 활용하여 적대적 드론을 신속하게 탐지하고 무력화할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하다. 또한 드론의 비행 경로를 분석하고 운용자의 위치를 추적할 수 있는 고도의 기술력도 필요하다. 훈련 역시 매우 중요한 요소이다. 팀원들은 정기적으로 시뮬레이션 훈련을 통해 다양한 드론 위협 시나리오에 대비해야 한다. 실제 상황과 유사한 환경에서 반복적인 훈련을 통해 대응 능력을 지속적으로 향상시켜야 한다. 이는 드론 기술의 빠른 발전 속도를 고려할 때 더욱 중요해진다. 전담 부대의 조직 구조는 유연하고 민첩해야 한다. 기존의 관료적이고 경직된 군사 조직과는 달리 드론 대응팀은 신속한 의사결정과 빠른 대응이 가능해야 한다. 수직적 지휘체계보다는 수평적이고 협력적인 조직 문화를 가져야 한다. 기술적 측면에서도 지속적인 투자와 연구가 필요하다. 드론 대응 기술은 급속도로 발전하고 있으므로 팀은 최신 기술 트렌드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새로운 대응 기술을 빠르게 도입할 수 있어야 한다. 이는 단순히 장비 구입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팀원들의 지속적인 교육과 훈련을 통해 이루어져야 한다. 국제협력도 중요한 요소이다. 드론 위협은 국경을 초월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으므로 다른 국가의 유사 부대들과 정보를 공유하고 공동 대응 전략을 수립해야 한다. 이를 통해 더욱 포괄적이고 효과적인 대응이 가능해질 것이다. 결론적으로 드론 전담 부대는 현대 군사 안보의 필수 요소이다. 첨단 기술, 전문 인력, 유연한 조직 문화, 지속적인 훈련이 결합될 때 진정한 드론 위협 대응이 가능해진다. 국가의 안보를 위해 이러한 전담 부대에 대한 지속적인 투자와 관심이 필요하다. 드론 위협에 대한 효과적인 대응 전략은 현대 기술 환경에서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다. 우리는 단순히 기술적 해결책만을 찾을 것이 아니라 포괄적이고 다차원적인 접근 방식을 채택해야 한다. 이는 단순한 기술적 대응을 넘어 사회적, 법적, 제도적 측면을 모두 고려해야 함을 의미한다. 드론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 위협의 본질을 정확히 이해해야 한다.
드론 기술은 빠르게 발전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잠재적 위험도 계속해서 진화하고 있다. 따라서 정적인 대응 전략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변화하고 적응할 수 있는 유연한 접근 방식이 필요하다. 첫 번째로 고려해야 할 핵심 전략은 다층적 방어 시스템의 구축이다. 이는 단일 방어 메커니즘에 의존하지 않고 여러 겹의 방어 라인을 구축하는 것을 의미한다. 예를 들어 전자기 차단 기술, 레이더 탐지 시스템, 물리적 방어 메커니즘 등을 복합적으로 활용해야 한다. 탐지 기술은 드론 위협 대응의 가장 중요한 첫 단계이다. 고성능 레이더, 음향 감지 시스템, 적외선 센서 등 다양한 기술을 활용해 드론을 조기에 탐지할 수 있어야 한다. 이러한 탐지 시스템은 단순히 드론의 존재를 확인하는 것을 넘어 해당 드론의 특성, 비행 경로, 잠재적 위험 수준까지 빠르게 분석할 수 있어야 한다. 식별 기술 역시 매우 중요하다. 모든 드론이 위협적인 것은 아니므로 합법적이고 안전한 드론과 잠재적 위험이 있는 드론을 정확히 구분할 수 있는 고급 식별 알고리즘이 필요하다. 이를 위해서는 인공지능과 머신러닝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한다. 무력화 기술은 드론 위협 대응의 최종 단계이다. 전자기 방해, GPS 교란, 네트워크 차단 등 다양한 무력화 기술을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적용할 수 있어야 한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무력화 기술이 주변 환경과 인명에 피해를 주지 않고 정밀하게 작동해야 한다는 점이다. 현대 기술의 급속한 발전으로 인해 드론 탐지 기술은 점점 더 정교하고 복합적인 양상을 띠고 있다. 과거에는 단순한 레이더나 음향 감지 시스템에 의존했지만 최근에는 첨단 센서 기술과 인공지능을 결합한 통합적 접근법을 채택하고 있다. 이러한 기술적 진화는 드론 위협에 대한 조기 경보 및 대응 능력을 획기적으로 향상시켰다. 음파 탐지 기술은 드론 탐지의 중요한 한 축을 담당한다. 특정 주파수의 드론 모터 소음을 분석하여 주변 환경과 구별되는 고유한 음향 패턴을 식별할 수 있다. 이 기술은 도심 환경이나 복잡한 지형에서도 효과적으로 작동하며 시각적 제약을 뛰어넘는 장점을 가진다. 고성능 마이크로폰과 머신러닝 알고리즘을 통해 드론의 종류와 비행 특성까지 분석할 수 있게 되었다. 레이더 기반 탐지 기술 역시 눈부신 발전을 이루었다. 밀리미터파 레이더와 같은 첨단 시스템은 작은 드론도 수킬로미터 밖에서 탐지할 수 있다. 이러한 레이더는 드론의 크기, 속도, 비행 방향 등 상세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한다. 특히 작은 드론들이 레이더망을 회피하기 어려운 고해상도 추적 기능을 갖추고 있어 보안 분야에서 매우 중요한 기술로 자리 잡았다.
전자기파 탐지 기술은 또 다른 혁신적인 접근법이다. 드론은 원격 조종을 위해 특정 주파수의 전자기 신호를 송수신하는데 이를 감지하고 분석함으로써 드론의 존재를 확인할 수 있다. 첨단 스펙트럼 분석 장비를 활용하면 드론의 통신 프로토콜까지 식별할 수 있어 잠재적 위협을 사전에 차단할 수 있는 중요한 방법이 된다. 광학 및 열화상 카메라 기반 탐지 기술도 빼놓을 수 없다. 고해상도 카메라와 인공지능 영상 분석 기술의 결합으로 드론을 실시간으로 탐지하고 분류할 수 있게 되었다. 특히 열화상 카메라는 야간이나 가시성이 낮은 환경에서도 드론의 열 신호를 포착할 수 있어 감시 및 보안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 현대 기술의 급속한 발전과 함께 드론 식별 기술의 중요성은 그 어느 때보다 커졌다. 드론이 점점 더 정교해지고 다양한 영역에서 활용됨에 따라 이를 정확하고 신속하게 식별하는 능력은 국가 안보와 사회 안전에 필수적인 요소가 되었다. 특히 잠재적 위협을 초래할 수 있는 드론을 조기에 감지하고 분류하는 기술은 매우 중요한 전략적 대응 방안이 된다. 드론 식별 기술의 핵심은 다양한 센서 기술과 인공지능을 결합하는 것이다. 레이더, 음향 센서, 광학 카메라, 열화상 카메라 등 다중 센서 융합 기술은 드론의 크기, 속도, 비행 패턴, 소음 특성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할 수 있게 해준다. 이러한 기술은 합법적인 드론과 불법적이거나 위협적인 드론을 구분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인공지능과 머신러닝 알고리즘은 드론 식별 기술의 정확성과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켰다. 딥러닝 기반 이미지 분석 기술은 드론의 외형, 비행 특성, 주변 환경과의 상호작용 등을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잠재적 위협을 빠르게 판단할 수 있게 해준다. 이러한 기술은 단순히 드론을 탐지하는 것을 넘어 그 드론의 목적과 의도까지 예측할 수 있는 수준에 이르렀다. 통신 신호 분석 기술 역시 드론 식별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GPS 신호, 무선통신 주파수, 원격 제어 신호 등을 분석함으로써 드론의 제어 메커니즘과 운용 방식을 파악할 수 있다. 이는 드론의 출처를 추적하고 잠재적 위협을 평가하는 데 필수적인 정보를 제공한다. 드론 식별 기술의 실제 적용 범위는 매우 광범위하다. 공항, 군사시설, 국경지역, 주요 인프라 등 다양한 민감 지역에서 이 기술은 안전과 보안을 강화하는 중요한 수단이 된다. 또한 응급상황, 재난 대응, 도시관리 등 다양한 공공 영역에서도 드론 식별 기술은 중요한 역할을 수행한다. 기술의 발전과 함께 윤리적, 법적 측면도 중요하게 고려해야 한다. 개인정보 보호, 과도한 감시에 대한 우려, 드론 운용자의 권리 등 복합적인 측면을 균형 있게 고려해야 한다.
따라서 드론 식별 기술은 기술적 완성도뿐만 아니라 사회적 합의와 법적 프레임워크도 함께 발전시켜야 한다. 현대 기술의 급속한 발전에 따라 드론 무력화 기술은 점점 더 정교해지고 복잡한 양상을 띠고 있다. 드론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무력화 기술을 종합적으로 이해하고 적용해야 한다. 각각의 무력화 기술은 고유의 특성과 장단점을 가지고 있어 상황에 맞는 적절한 접근이 필요하다. 전자기 방해 기술은 드론 무력화의 대표적인 방법 중 하나다. 이 기술은 드론의 통신 신호를 차단하거나 교란시켜 조종을 불가능하게 만든다. GPS jamming 장치를 활용해 드론의 위치 추적 및 제어 신호를 방해할 수 있으며 고출력 전자기 펄스 장비를 통해 드론의 전자 시스템 자체를 무력화할 수 있다. 음파 무력화 기술도 중요한 대응 방안이다. 특정 주파수의 음파를 드론에 발사하여 비행 안정성을 해치거나 드론의 센서를 혼란시킬 수 있다. 이러한 음파 기술은 드론의 비행 제어 시스템을 무력화하여 추락을 유도할 수 있다. 물리적 무력화 기술로는 net gun 시스템이 효과적이다. 이 기술은 드론의 그물을 발사해 프로펠러를 막거나 회로를 손상시켜 비행을 중단시킨다. 군사 및 보안 분야에서 특히 선호되는 방법으로 근거리 대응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한다. 레이저 기반 무력화 기술은 최첨단 대응 방식이다. 고출력 레이저를 드론의 중요 부품에 조사하여 회로를 녹이거나 센서를 파괴할 수 있다. 특히 군사 및 국가 중요 시설 보호에서 높은 정밀도와 즉각적인 대응이 가능한 기술로 평가받고 있다. 드론 대응 소프트웨어 해킹 기술도 중요한 무력화 방법이다. 드론의 운영체제에 침투하여 비행 제어권을 탈취하거나 강제 착륙을 유도할 수 있다. 이는 고도의 사이버 보안 기술과 해킹 능력을 요구하는 방식으로 전문성이 높은 대응 기술이다. 결론적으로 드론 무력화 기술은 단일 기술로 해결될 수 없으며 상황과 목적에 따라 다양한 기술을 복합적으로 적용해야 한다. 기술의 지속적인 발전과 연구, 그리고 실전 적용을 통한 검증이 무력화 기술의 성공을 결정할 것이다. 현대 기술의 급속한 발전으로 인해 드론 위협은 더 이상 한 국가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가 직면한 공통의 도전 과제가 되었다. 국경을 초월하는 드론 기술의 특성상 어느 한 국가의 단독 대응으로는 근본적인 해결이 불가능하다. 따라서 국제사회의 포괄적이고 협력적인 접근이 무엇보다 중요해졌다. 드론 위협의 글로벌한 특성은 국가 간 정보 공유와 공동 대응 메커니즘의 필요성을 더욱 부각시킨다.
테러리스트나 악의적인 집단은 국경의 경계를 쉽게 넘나들며 드론 기술을 악용할 수 있기 때문에 각국의 정보기관과 사이버 보안 전문가들의 긴밀한 협력이 필수적이다. 이러한 국제적 네트워크를 통해 실시간으로 드론 관련 위협 정보를 공유하고 대응 전략을 마련할 수 있다. 기술적 측면에서도 국제협력은 매우 중요하다. 드론 기술의 빠른 발전 속도를 고려할 때 단일 국가의 기술력으로는 모든 위협에 대응하기 어렵다. 선진국들의 기술 연구 결과를 공유하고 공동 연구를 진행함으로써 더욱 효과적인 드론 대응 기술을 개발할 수 있다. 예를 들어 드론 탐지 레이더 기술, 전자파 차단 시스템, 드론 무력화 기술 등은 국제적 협력을 통해 더욱 빠르게 발전할 수 있다. 법적 프레임워크 구축 또한 국제협력의 중요한 영역이다. 각국의 드론 관련 법규와 규제를 표준화하고 통일된 가이드라인을 마련하는 것은 드론 위협에 대한 효과적인 대응의 기본이 된다. 국제기구나 유엔과 같은 국제기구의 주도로 드론 사용과 관련된 국제규범을 만들어 나가야 할 필요가 있다. 경제적 측면에서도 국제협력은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 드론 산업의 글로벌 시장을 고려할 때 국가 간 기술 교류와 공동 투자는 더욱 혁신적인 보안 솔루션을 만들어낼 수 있다. 민간 기업, 연구기관, 정부기관 간의 국제적 파트너십은 드론 위협에 대한 총체적인 대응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 특히 사이버 보안 분야에서의 국제협력은 더욱 중요하다. 드론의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에 대한 사이버 공격은 국경을 쉽게 넘나들기 때문에 각국의 사이버 보안 전문가들이 긴밀히 협력해야 한다. 해킹 기법, 보안 취약점, 대응 전략 등에 대한 정보를 신속하게 공유함으로써 글로벌 드론 보안 수준을 높일 수 있다. 드론 위협은 이제 더 이상 한 국가만의 문제가 아니다. 글로벌 시대에 접어들면서 드론 기술의 발전과 오용은 국경을 자유롭게 넘나들고 있으며 이는 국제사회의 심각한 안보 위협으로 대두되고 있다. 따라서 단일 국가의 대응으로는 이러한 위협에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없으며 국제사회의 긴밀한 협력이 필수적이다. 국제적 드론 위협 대응을 위해서는 먼저 정보 공유 메커니즘을 구축해야 한다. 각국의 정보기관, 군사기관, 보안기관들이 드론 관련 위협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할 수 있는 국제 네트워크를 만들어야 한다. 이를 통해 잠재적인 드론 위협을 사전에 예측하고 대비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다. 국제협력의 두 번째 핵심은 공동 대응 가이드라인 수립이다.
드론 위협에 대한 통일된 기준과 대응 프로토콜을 마련함으로써 국가 간 일관성 있는 대응이 가능해진다. 이는 단순히 군사적 대응뿐만 아니라 법적, 기술적, 외교적 차원의 포괄적인 접근을 포함해야 한다. 기술적 협력도 매우 중요하다. 선진국들의 안티드론 기술을 공유하고 공동 연구개발 프로젝트를 진행해야 한다. 드론 탐지, 무력화, 해킹 방지 기술 등에 대한 국제 공동 연구를 통해 더욱 효과적인 대응 기술을 개발할 수 있다. 국제기구의 역할도 중요하다. UN, 나토와 같은 국제기구에서 드론 위협에 대한 특별 대응팀을 구성하고 국제법적 프레임워크를 마련해야 한다. 이를 통해 드론 관련 불법 행위에 대한 국제적 제재와 대응 메커니즘을 구축할 수 있다. 경제적 측면에서도 국제협력은 필수적이다. 드론 관련 기술 수출입에 대한 국제적 규제와 모니터링 시스템을 구축해야 한다. 잠재적 위험이 있는 드론 기술의 무분별한 확산을 방지하고 국제사회의 안전을 도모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국제 컨퍼런스와 워크샵을 통해 지속적인 소통과 협력의 장을 마련해야 한다. 각국의 전문가들이 모여 최신 드론 위협 동향을 공유하고 공동 대응 전략을 논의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러한 노력들이 모여 궁극적으로 글로벌 드론 위협에 대한 효과적인 대응이 가능해질 것이다.